안녕하세요. 키덜트 비디오입니다. 마흔아홉 번째 영상은 야외에서도 즐길 수 있는 철도 모형으로 변신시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합니다. 저의 철도 모형 layout의 크기는 폭 천삼십 밀리미터, 길이 천팔백 밀리미터입니다. 단점은 이사할 수 없을 만큼의 불편함이죠. 이런 불편함을 벗어나서 작게 만든 창가의 시내 전차, 폭 칠십오 밀리미터, 길이 천이백 밀리미터입니다. 만들고 보니 가지고 다니기에는 약간 길어 또 만든다면 칠백 밀리미터 정도가 좋을 듯 합니다. 공간을 극소화하기 위하여 제어장치는 아두이노를 사용하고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에 연결된 구 볼트 어댑터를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. 그렇지만 콘센트까지의 거리가 너무 길어 연장 코드까지 사용하였는데요. 너무 눈에 거슬리고 야외로 가져나가 즐기기에 부적절해서 개선하기로 하였습니다. 일단 건전지를 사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구 볼트 일반 건전지를 사용하던, 모형 비행기에 사용하는 리튬 폴리머를 사용하던 어댑터의 전원 연결 부위가 필요했기 때문에 오른쪽 있는 부분을 절단하였습니다. 구 볼트 일반 건전지를 사용하면 간편하지만 매번 사야 하고, 리튬 폴리머를 사용하면 전압 조절기가 필요합니다. 저는 매번 사야 하는 구 볼트 건전지 대신에 보시는 것과 같이 모형 비행기에 사용하는 리튬 폴리머 전지와 전압 조절기를 조합하여 만들어 봤습니다. 이제 주행하는 영상을 보겠습니다. 아두이노를 따라서 어댑터 코드가 보이시죠? 쭉 따라가다가 보면 전압 조절기와 리튬 폴리머가 보입니다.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계절이 바뀔 때 마음이 가는 곳에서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
한 번 더. 한 번 더 돌아.